자, 오늘 이제 시즌 2 이제 파이널 모의고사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부터는 뭐 1회라고 돼 있긴 한데 실질적으로는 13회고요. 오늘 문제는 꽤 어렵습니다. 전반적으로 꽤 어렵기 때문에 아마 1번부터 20번까지도 어려운 게 되게 많을 거고, 특히 뭐 앞에서 어려운 문제가 뭐 7번 같은 거나 또는 뭐 10번, 7번, 10번 이런 거 조금 어려울 거예요. 7번, 10번, 그 다음에 13번도 상당히 어려운 문제고, 그 다음에 16번도 답을 2번만 안 했으면 좋겠다고 생각했는데 2번을 굳이 했기 때문에 그런 거 좀 주의하셔야 되겠고, 뒤에 논리 게임도 상당히 좀 난이도가 있어요. 논증 분석도 그렇고. 오늘은 전반적으로 좀 많이 어렵습니다. 그래서 1번부터 일단 한번 보겠습니다. 1번, 2번은 괜찮은데 1번을 보면 이게 지금 가나다 견해 대립이 아니고 추론 문제예요. 그래서 지금 사회봉사에 대한 설명이 쭉 나와요. 사실 가나다가 있으나 없으나 상관없긴 한데, 그래서 지금 사회봉사는 형의 집행은 미루는데 부가적으로 명하는 것이고 집행이 유예되는 형은 자유형만 된다. 그러니까 벌금형은 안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법원이 형의 집행을 유예하는 경우 명할 수 있는 사회봉사는 500시간 내에서 일을 시키는 거다. 이렇게 돼 있고, 그래서 나번에 보면 법원이 명하는 사회봉사 의미나 내용은 피고인이나 집행 담당 기관이 쉽게, 쉽게 이행할 수 있다. 그래서 집행 과정에서 다툼이 생기면 안 된다. 근데 이건 안 된대요. 일은 시키는 건 맞는데 말이나 글을 공개적으로 발표해라. 이거는 뭔 내용인지 모르겠다. 그래서 다툼이 발생한다. 그래서 결론이 이겁니다. 그래서 법원이 피고인에게 유죄로 인정된 범죄를 뉘우치거나 그런 걸 양심에 반하는 걸 하면 안 된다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얘가 지금 이 가나다를 이제 묶어서 보면 얘가 만약에 징역을 받았는데 집행유예를 선고받았으면은 사회봉사를 시킬 수는 있는데 그 사회봉사 내용에다가 양심의 자유를 침해하는 어떤 발언을 한다든지 글을 쓰도록 하는 건 안 된다. 요게 이 글의 이제 그 핵심적인 내용입니다. 그래서 기역을 보면 법원은 재벌회장의 횡령행위에 대해서 집행유예를 선고하면서 사회봉사명령으로 돈 내라고 할 수 있느냐? 아니요, 돈은 안 들어가 있어요. 여기는 지금 근로활동만 들어가 있기 때문에 기역은 틀렸고, 자, 문제 니은인데 법원은 재벌회장의 횡령행위에 대해서 집행유예 선고하면서 사회봉사명령으로 강연과 기고를 명할 수는 없습니다. 왜냐면 그 강연과 기고, 준법 경영을 주제로 한 강연과 기고면 여기에 걸리죠. 그래서 여기 보시는 것처럼 범죄를 뉘우치거나 공개한 취지의 말이나 글을 발표하도록 하는 건 안 된다고 돼 있기 때문에 다툼이 발생하면 안 된다고 돼 있잖아요. 그러니까 여기 보시면 다툼이 발생하면 안 된다 이렇게 돼 있어요. 그러니까 여기서 얘기하는 사회봉사는 다툼이 없는 것만 되기 때문에 니은도 틀리게 됩니다. 그래서 디귿을 보면 디귿이 정답인데, 법원이 법 위반 사실의 공표를 사회봉사로서 명했다. 법 위반 사실의 공표가 법 위반을 이유로 시정명령 받은 사실을 공개하는 것이 아니라 이걸 인정해서 공개하는 것으로 해석한다. 이렇게 하게 되면 역시 자기 양심의 자유에 반하는 걸 하는 거기 때문에 허용될 수 없게 되겠죠. 그래서 정답은 디귿입니다. 네, 니은만 좀 잘 넘어가시면 되겠고요. 이번 문제는 이제 뭐 살아서 출생이냐 죽어서 출생이냐 문제이기 때문에 이거 상당히 간단한 문제고요. 네, 3번을 또 보겠습니다.
3번에 지금 결론을 먼저 보면 이 주장을 비판하라고 되어 있잖아요. 그래서 결론이 여기 있어요. A 조항은 헌법상 보장된 공정한 재판을 받을 권리를 보장 못한대. 그러니까 결론이 이거예요. 결론을 먼저 찾아야 됩니다. 그래서 A 조항은 결론적으로 보게 되면 피고인에게 공정한 재판을 받을 기회를 보장하지 못한다. 그래서 왜냐? 여기 보니까 첫 번째 줄이 이제 공정한 재판을 받을 권리를 보장하고 있대요. 그래서 공격 방어가 있어야 되고 피고인이 수사 단계에서 자기의 유리한 증거를 확보하는 건 사실상 불가능하다. 그래서 검사가 제출한 증거를 재판 가서 해볼 수 있다. 그래서 입증, 반증할 수 있는 공격 방어권을 보장해야 되고. 자, 근데 A 조항이 여기서 나옵니다. 그래서 여기를 잘 보셔야 되는데, 왜냐면 결론이 이렇게 돼 있어요. 이렇게 돼 있기 때문에 A 조항이 뭔지를 보셔야 돼요. A 조항을 보면 구속기간 2달이고요. 계속할 필요가 있으면 심급마다 2차에 하나 연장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는 구속기간을 엄격히 제한해서 국민의 신체의 자유를 보장하는 거래요. 그럼 여기까지 별 문제가 없는데, 근데 1심을 봤더니 1심에 뭐라고 돼 있냐면 1심 법원의 구속기간에는 최장 30일까지 허용되는 수사기한은 구속기간이 포함이 되고, 여기 1심, 2심은 상소에 필요한 기간이 구속기간에 포함됐다. 그래서 실제 구속기간이 더 짧아진대요, 지금. 그래서 법원은 이제 피고인의 석방에 따른 부작용 우려해서 피고인에게 입증 및 반증의 기회를 충분히 보장하지 못한 채 빨리빨리 한다. 그래서 법원의 이러한 관행은 구속기간을 엄격하게 좀 제한하고 있잖아요. 여기 보면 A 조항은 2달 딱 2차 이렇게 돼 있었는데 실제로 포함하면 이런 문제가 벌어지니까 A 조항은 이 사람이 공격방어를 할 수 있는 시간을 주지 않는다. 이렇게 된 거죠. 자, 그러면 이제 기역은 확실히 이제 틀렸을 겁니다. 지금 보시면 이제 법원의 구속기간을 일률적으로 엄격히 제한한 방법에 의해서 피고인의 신체의 자유를 보장하는 외국의 입법례를 찾아볼 수 없다. 이렇게 하게 되면 이 기역은 이 글에는 비판이 아닙니다. 지금 보면 이 글의 취지를 잘 보시면 이 법조항을 맨 처음에 만들 때는 피고인의 자유를 보장하려고 했는데 그러한 외국의 입법례를 찾아볼 수 없다. 그럼 이 법조항은 오히려 존속하는데 필요성에 의문을 표시하게 되니까 결국 이 사람 결론대로 A 조항은 별로다라는 걸 지지하는 근거가 돼요. 그 기역은 X고. 자, 니은만 이제 잘 넘어가시면 되는데, 자, A 조항은 미결구금의 부당한 장기화다. 그러니까 미결구금이란 거는 판결도 안 받았는데 가둬놨다는 얘기니까 피고인의 신체의 자유가 침해되는 것을 방지하기 위한 목적에서 미결구금의 한계를 설정하기 위한 것이다. 오, 이게 지금 보시면 이 니은은 주의하셔야 되는 게, 니은은 입법 목적이에요. A 조항이 입법 목적입니다. 근데 이 사람이 A 조항의 입법 목적을 부정한 적은 없어요. 그러니까 이 글에서는 A 조항이 입법 목적은 이렇다는 건 나도 알지만 실제로 안 된다 이렇게 한 거기 때문에 그 입법 목적을 설명한다고 해서 이게 비판이 되는 건 아닙니다. 그래서 기역, 니은은 다 비판이 안 되고요.
디귿 보면 A 조항의 구속기간은 법원이 피고인을 구속한 상태에서 재판할 수 있는 기간을 의미하지만 법원이 재판할 수 있는 기간이나 법원이 구속사건 심리할 수 있는 기간을 의미하진 않는다. 이렇게 하게 되면 공격방어 기회가 보장이 되는 것이다 라고 하는 것이기 때문에 디귿만 이제 반론으로 쓸 수가 있습니다. 니은을 조심하셔야 돼요. 입법 목적을 부정한 적은 없었기 때문에 니은을 넣는다고 해서 이 글이 깨지진 않습니다. 그래서 그렇게 보시면 되겠고, 4번은 좀 쉽고요. 자, 5번하고 6번을 좀 보겠습니다. 5번은 실수하면 안 되는 문제인데, 5번하고 6번은 뭐 괜찮을 것 같습니다. 5번하고 6번은 뭐 잘 푸셨을 것 같아요. 5번, 6번 됐고, 7번을 보겠습니다. 이게 문제인데 7번은 이거 좀 잘 보셔야 돼요. 7번 쉬운 문제가 아니거든요. 7번은 지금 보시면 조문도 많고요. 밑에 내용이 또 있어요. 그래서 이걸 이제 하나씩 봅시다. 그래서 지금 내용을 보면 규정이 있고요. 이걸 상황에 넣어야 돼요. 근데 동그라미 기역에 들어갈 말로 적절한 걸 고르래요. 그래서 상황을 보니까 의뢰인이 여러분한테 찾아온 거예요. 저는 부동산 A를 1억 원에 매수했는데 5억 원에 팔려고 한다. 그럼 이제 딱 보면 상황을 정리를 해보면, 상황 자체를 잘 보면, 자, 의뢰인이 뭐라고 얘기했냐면, 의뢰인이 자기가 부동산 A를 가지고 있어요. A를 가지고 있는데 이걸 자기가 매수는 1억 했습니다. 매수는 1억 했는데 요거를 이제 어떻게 하려고 그러냐면 갑한테 팔려고 그래요. 네, 갑한테 팔려고 그러는데 지금 현재 시가인 5억에 팔려고 합니다. 5억에. 야, 그럼 플러스 4네. 지금. 양도소득세를 포함한 전체적인 세부담을 절감하고 싶을 때 어떤 방법이 좋을까요? 하고 변호사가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그 다음에 여기 기역이고, 그 다음에 의뢰인은 여기서 플러스 시킬 게 뭐냐면 10년 내 뭘 안 적이 없어요. 배우자 증여 X. 뭐 배우자한테 증여하지 않았다는 게 배우자가 없을 수도 있지. <laughs> 그러니까 아니면 있는데 안 줬을 수도 있지. 어쨌든 이렇게 돼 있어요, 지금 구조가. 이제 내용을 좀 봅시다. 양도소득에 대한 설명이 나와요. 양도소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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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증여, 증여입니다. 그래서 4조, 5조는 증여고요. 그 1, 2, 3조는 양도소득이에요. 그러니까 지금 보시면 요게 양도소득이니까 요게 1조부터 3조까지 얘기인 거고, 그 다음에 증여 관련된 얘기는 이제 4조하고 이제 5조에 관련된 얘기입니다. 이렇게 정확하게 찾아내셔야 되는데, 자, 1조 양도소득이란 부동산을 유상으로 양도했다. 이렇게 파는 거죠. 그래서 양도가액에서 5억인데요. 거기서 부동산 취득가액하고 취득에 소요된 필요비를 뺀 거다. 그래서 양도가액은 부동산을 팔았을 때 실제 써있는 가격. 그래서 부동산 취득가액을 유상으로 했을 때 가액 요거, 무상으로 취득한 경우 취득 당시 시가입니다. 그래서 필요비는 세 가지가 있어요.
중개수수료, 법무사 비용. 그러니까 여러분 이제 그 부동산 팔거나 뭐 임대차 할 때도 공인중개사 비용 드는 것처럼 여기 있는 것처럼 지금 이제 부동산을 실제로 매도하게 되면 양도소득세가 굉장히 세요. 그래서 이 법무사 비용은 뭐냐면 법무사가 뭐 해주냐면 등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직접 등기할 수도 있지만 법무사한테 맡기게 되면 법무사가 또 등기하는데 수수료가 들기 때문에 그래서 취득세, 등기 수수료, 그와 유사한 거. 근데 양도소득세 퍼센트가 있습니다. 자, 25%네요. 양도소득 곱하기 25%입니다. 양도소득 곱하기 0.25 이렇게 하라고 돼 있어요. 네, 세금이 이렇게 돼 있어요. 안 팔고 말겠습니다. 와, 씨, 이렇게 하면 씨.